안녕하세요. 시니어 응원바다입니다. 치매는 한 번 진행되면 완치가 어렵지만 생활 습관과 음식 선택만으로도 발병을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뇌 건강을 지켜주는 치매 늦추는 음식 5가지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3가지 총 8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먼저 치매를 늦추는 음식 5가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오메가3가 뇌세포의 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주면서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일주일에 두세 번 생선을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위험이 절반 가까이 낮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는 자연산 두뇌 영양제라고 불릴 만큼 뇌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호두는 뇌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예전부터 뇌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왔죠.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하루에 한 줌 정도 작은 종이컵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베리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과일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높여주는데요. 하버드대 연구에서도 매주 블루베리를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이 평균 2년 이상 젊게 유지됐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는 루테인, 베타카로틴, 그리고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뇌 속 염증을 줄여주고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시금치 무침이나 브로콜리 나물을 드신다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죠. 뇌 속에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기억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지킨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무려 35%나 낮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해야 할 음식 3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든 음식입니다. 케이크, 과자, 단음료 같은 음식이 대표적이죠. 이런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뇌에 염증을 만들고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의 치매 발병률이 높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에는 방부제와 나트륨, 그리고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을 좁게 만들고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지게 하지요. 단백질은 생선이나 살코기로 챙겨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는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패스트푸드, 튀김, 마가린이 대표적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알츠하이머 치매를 앞당기는 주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대신 구이나 찜 같은 조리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치매를 늦추는 음식 5가지는 등푸른 생선, 견과류, 베리류, 녹황색 채소, 올리브 오일이고 피해야 할 음식 3가지는 설탕, 가공육, 트랜스 지방입니다. 어르신들 치매는 약보다도 생활습관 관리와 음식 선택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 피해야 할 음식은 꼭 줄이셔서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알레르기나 질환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 건강에 맞는 식습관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응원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